네, 스트레칭을 해야 돼요. 근데 스트레칭을 하는데 어떻게 스트레칭을 하냐면 그냥 개별적으로 서서 안 하고요. 저희들 혹시 들어보셨는가 모르겠는데 나팔꽃 체조라고 체조를 한번 해볼 거예요. <laughs> 한번 해보시게요. 원을 자, 두, 두 팀으로 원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두 팀으로.
두 팀으로.
예. 밑에 밑에.
이렇게 자, 원을.
네.
네, 아니, 선생님 경사가 되면 안 되고요.
다 오신 것 같아요.
동그랗게. 편하게.
예.
편하게 두 팀으로.
예.
이게 붙어 되게 되게 되게
두 팀이면 해서 인원이 몇, 몇 분이세요?
아홉 팀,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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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명, 아홉 명.
이거 이제 가시기 전에 그 선생님도 계속 앉아서 계셨잖아요. 스트레칭을 해갖고 여기 이렇게 해놓고, 자, 그리고 이 반대쪽 다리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종아리가 시원해요. 그러면 또 반대쪽. 그렇죠. 이렇게. 다리가 풀어지고. 하나, 이동을 가시면 이쪽으로. 또 있어요.
감리라고.
아, 그렇구나. 자, 그래서 지금부터 다섯 개 있는 잎을, 자, 잎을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어, 이파리 다 네.
찾아요? 뭐 하려고?
그래서 오늘 이제 씨름을 한번 해보세요. 어, 두 분이서 씨름을 할 수는 없고요. 이걸로 한번 씨름을 한번 해보세요.
일로 와봐.
은근히 잘하시는 이거 뭔가 뭔가
뭔가 비리가 있을 것 같아, 비리가.
아, 뭔가 요령 요령이 있을 것 같아요. 위에 위에서 하는 사람이
아니요, 지금
아!
이해했어? 벌써 파악한 거야?
아,
제가 보니까 강장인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바로 딴 거 아니야?
어, 다시 해요, 저하고. 아니, 지금 이번에 제가 공격.
아니, 좀 급하신 분들이
어, 나 지금 자존심 되게 상해. 나 지금 가만히 계세요.
빨리 하십시오.
아니, 아니, 가만히. 속공하지 말라고. 이거, 이거 속공하지 마세요. 아, 나 이거.
빨리 하십시오.
아, 아니, 제가 공격이라고.
아, 예.
아, 나 지금 되게 상해.
아, 예. 하세요.
네 개 다 떨어졌어요?
자, 하세요.
자, 하나.
셋.
자, 한 개.
둘 다.
한 개.
네 개 남았습니다.
나머지 다 그냥 그냥 네 개 다 남았어요?
두 개씩.
오.
두 개씩. 아, 나 다 걸어.
한번 해보세요. 자, 일곱 분이 다. 왜냐면 제가 들고 있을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갖고 서로 놓고 오세요.
아니, 엄지가 편해.
엄지, 엄지로 하셔도 되고 검지로 하셔도 되고. 너무 이렇게 벌어지면 이게 걸으려면 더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사람을 상호작용할 수 있게 어, 한번 해보세요.
아, 요령이 있구나.
자, 이제 걸어갑니다. 오세요. 자,
너무 사람이 많아.
그렇죠.
넓, 넓으니까 괜찮아요.
그렇죠. 서로. 네. 자,
한 사람도 아니고 일곱 사람이 이렇게 마음이
가르쳐줘.
아니, 교수님 기름 없다고 하는.
야.
말을 못해. 말을 못해.
다 오셨어요. 여기까지. 꽃 있는 데까지.
<laughs> 야, 잘 마음이 맞는다. <laughs> 와, 박수! 좌측에 박수!
어려워.
야, 한 시간.
어려워요?
마음 맞추기가 혼자이보다 둘이 셋일 때, 넷일 때 힘들잖아요. 그래서 학생들을 저도 저는 초등학교, 초등학교에서 그 아이들 지도를 좀 했거든요.
아,
근데 그게 내 맘대로 안 되더라고요. 좀만 해도 그래서 산에 와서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건 내 맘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내 맘대로 안 되더라고요.
산에 와도 내 마음대로 안 돼.
네, 자연도 내 맘대로 되는 것은 어, 내, 나도 내 맘대로 안 되더라고요.
자연도 맞아요.
그래서 아, 그냥 내려놓고 어, 편하게 그냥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요즘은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근데 좋아지는데 하늘을 더 보시면 더 좋아질 거예요. 저 위쪽에 보면 지금 약간 녹색으로 해갖고 어, 저 위에 아까 잣나무 보셨는데 잣나무 말고 약간 바늘잎인데 약간 연녹색으로 보이는 게 있을 거예요. 그 나무 이 거기서 떨어지는 솔방울들이 바, 바닥에 있을 거예요.
음.
잣 같은데 이건?
저게 잣나무가 아닌가요?
잣나무 아닌 것 같아요.
동그란 거.
잣나무 비슷한.
잣나무하고는 완전
밑에서 봤을 때는 잣나무 같아요.
다람쥐야? 아,
다람쥐 그거 안 먹어요. 다람쥐 그거 안 먹어요.
전봇대를 세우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 나무를, 왜냐면 이 나무 자체의 수형 자체가 단단해요. 그래서 어떤 분이 아까 그러시더라고요. 그, 그 해태? 해태 양식하는데 이걸 사용을 한대요. 그런 것처럼, 네, 그런 것처럼 얘가 단단한 목재를 갖고 좋겠다. 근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 기술이 발달되면서 목재로도 활용을 해요. 이제 근데 이제 불감은 해서 개인적으로는 잘 안 돼요.
저 가운데 누구요, 누구? 가운데 누구, 누구, 누구?
오, 십 점.
예.
야, 잘 기억하세요.
가운데.
이제, 이제 반대편.
어.
없어.
안 돼, 안 돼.
일갈이 일 등.
쉽지 않아요.
두 명 꽝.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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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이거. 아, 튀어나와 버리냐고 왜 저기 해야지.
두 명, 두 명 꽝.
오. 우와.
세 명 꽝.
지키면서
아니 그 티비에서 봤잖아.
그렇죠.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
네 명 꽝.
<laughs>
우리 다 꽝이야. 올라가는 겁니다.
야.
하셔야 돼요.
오.
아, 야, 어떻게 꽝팀이라 깡팀.
두 명 남았어요, 두 명. 두 명 더 하세요, 두 명.
저 저쪽 팀으로 안 갈라간다. <laughs>
가운데 오 점.
꽝.
아,
꽝. 이거 분명히 짜신 것 같아.
그니까 들어가면은 이상해. <laughs> 빵점.
우리 꽝, 우리 꽝.
아, 어떻게 이게 되지? 아이, 십, 저 가운데가 십 점이요? 십 점?
사장님 맞았어요.
오 점.
오 점을 넣은 사람도 있는데.
이게, 이게 어려운가?
아니 다시 한번 해야 돼. 이거 승부인성이 나오네 이거.
<laughs> 돈 걸고야, 돈 걸고.
자, 이제 한번 연습을 했었으니까 우리
아니, 큰 거하고 작은 거가 중요하지 않아. 힘
<laughs>
연습 게임으로.
조절이, 힘 조절이 중요한 거지.
많이 튀면 안 돼.
이거 봐, 많이 치면 안 돼.
네.
힘 조절.
운동나무. 산달나무예요. 딸기, 이게 딸기가 어떻게 생겼냐면 요게 딸기예요. 얘가 딸기처럼.
먹는 딸기는 아니잖아요.
얘 먹을 수는 있는데 씨앗이 너무 많아갖고 먹지는 잘 않고 새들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그냥
어, 이런 거 처음 본다.
어, 새를 위해서.
네, 산, 그리고 얘는 어, 헛꽃이에요. 이게 유인하는.
보셨고,
아,
그러니까 곤충이나 새를 유인하는.
아, 어떻게 눈을 딱 대고 보셔야 돼요, 가까이.
어떤 게 헛꽃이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가,
자, 제가 실례합니다. 선생님도 두, 저쪽 계시니까 뜯겠습니다.
응.
자, 이렇게 해갖고.
아, 어머. 크게 보이죠? 이게 열 배로 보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딸기처럼.
아, 어머, 너무 예쁘다.
그렇게 해서 뭘, 뭘 봐요?
그냥 내 생김새가 얘 생김새를 보는 거예요.
크게. 아.
얘가 어떻게 생겼나. 원래는 얘가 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꽃이 아니고 잎이 변형된 거예요.
너무 예뻐.
그래서 얘가 꽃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벌나비가 안 오잖아요.
음. 음.
그래서 얘는 유인하는 거예요, 벌나비를.
음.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것이 꽃 한 송이 두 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민들레가 그렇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얘가 하나하나가 다 꽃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얘가 익으면 이게 다 하나하나 분리가 되잖아요.
산달나무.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이들한테 보여주면 이게 뭐 코로나네 이래요.
<laughs>
이게 이게 뭐라고? 이게 뭐예요?
코로나. <laughs> 코로나.
진짜 코로나네.
에?
확대해서 보니까 확대해서 보니까 진짜 코로나야.
어떻게 보세요?
얘가 이제 익으면 더 그렇게 느낌으로
대고 보셔야 돼요.
그죠?
보여요.
안 보이던데.
보셔야 돼요.
오. 우와. 저게 잘 보인다.
밑갈나무, 잣나무, 곰솔.
빨리 크는 나무들은 십삼 년짜리예요.
근데 철쭉이라고 지금 알고 있었거든요, 저도.
내년.
그래? 또 진달래가 아직까지 있다 그랬더니.
아, 진달래가 지금 연, 연달래라고 해갖고 산에 있는 산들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보면 알겠지.
어, 그죠.
이제 제대로 알아야 돼. 정답이 무엇일까요?
영선웅인데?
아니, 영산홍이면 철쭉이네.
뭐.
그렇다 쳐. 그래서 저기 시골에서 보리 가지고 했는데.
보리 가지고도 하고 다니는
당황하신 아, 어, 진짜 너무 이기잖아 지금.
손톱으로 누르셔야 돼요. 누르고 안으로 좀 더 누르셔야 돼요.
밤 열한 시부터까지 해갖고.
아이, 피리 갖고 불러, 피리 갖고.
안 돼.
안으로 붙이면 돼요.
어, 나 안 되지?
저는 앰뷸런스입니다.
약간 물렁한 걸로 해요.
오.
리더라는 역할을 누군가를 가르치시거나 누군가를 지도하실 때 어, 필요한 게 과연 뭘까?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숲으로 들어가는데 우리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잖아요. 보통 어디 너무 집에 갈 때 노크를 하듯이 잠시 잠깐 생각해. 제가 이것과 동시에 이렇게 딱 열으면 선생님들 각자 생각하시면서 쭉 한번 가셔서 편하게 거기 갔는지 끝까지 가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시고 잠깐 여기서 아, 일렬 아니어도 돼요.
일렬로 가야 돼.
<laughs> 잠시 잠깐 생각을 하시고
안녕하세요.
저거 아얀 각관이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촬영에 방해하지 말래. 다 찍힌다고 방해하지 말래.
구독자인데 달, 달력 받으려고 <laughs> 작년 연말에 했는데 구독 좋아요. 그 달력이 다섯 개 받았어요.
응.
참 싱싱하네 진짜. 저희 산에 이런 잘 해놔가지고 우리 천오백에도 청송 보현산에 있거든요.
네, 맞아요.
<laughs> 몇 년 됐을까?
가문비 독일 여기 와 있어요. 보시면 이 김성우 대표님하고 누가 나이가 더 많아요?
<laughs>
삼십삼.
오세요.
얘가 더 뚱뚱해요.
독일 가문비 나무에 대해서 궁금하세요?
예.
네, 궁금하시면 제가 제 위에 올라가서 제가
말씀 주세요. 올라가 가시는 길에 말씀 주시면 더
여기에 앉으셔도 되고요. 여기에도 동그랗게 앉으셔도 되고요.
뱀, 뱀, 뱀.
어, 공연장이네.
여기로 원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앉으셔도 괜찮으세요. 옷을 버린다라고 생각이 되시면은 안 앉으셔도 되는데 여기는 사실 그렇게 먼지가 많지가 않아요. 다 이거 그냥 툴툴 털고 일어나면 괜찮거든요. 자, 제가 아까 독일 가문비 나무 궁금하시다고 하셨잖아요.
저쪽 의자 앉으면 되겠다.
이 나무는 일제 강점기 때 들어온 나무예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나무는 천구백삼십일 년대에 일제 강점기 때, 어, 들어온 나무인데요. 그때는 저희 나라도 일제가 우리나라를 식민지로 삼고 있었던 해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 세계 제이 차 대전이 있었던 해입니다. 그때 당시에. 그 전에서부터 물론 계속 지속해 왔었지만, 근데 그때 일본이 독일과의 동맹 관계를 맺었어요. 독일과 동맹 관계를 맺었는데 독일이 패망을 했잖아요. 그죠? 독일이 패망했죠. 독일이 패망을 했어요. 그래서 일본이 어쨌든 동맹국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든 위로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 나무를, 독일 가문비 나무를 부산항으로 이십만 그루를 들여옵니다. 그래서 전국 각지에다가 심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천구백삼십일 년도에 이백여 그루를 심게 돼요. 근데 이게 이백 그루를 심게 된 이유가 일본의 북해도의 제국대학이라고 있어요. 그 제국대학의 학생들이 이 독일 가문비가 어느 지역이, 그러니까 외래수종이잖아요. 이거는 외래수종이 어느 곳이 적합한지 라는 생각으로 이곳에다가 심어서 그 사람들이 공부 학습용으로 심었던 곳이에요. 그랬는데 지금 이렇게 나무가 굉장히 잘 자라고 있죠.
음, 잘 자랐네.
예. 그래서 지금 천구백, 제가 삼십일 년도에 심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나무 나이가 몇 살일까요?
천구백삼십일 년도니까 이천이십사를
아흔네 살.
그쵸. 그, 이게 한 구십 년 이상 된 나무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아름드리 나무들이 이렇게 쭉쭉 뻗어 있는데요. 사실은 이 나무가 어, 좀 추운 지방에서 많이 자라는 그런 나무예요. 근데 독일이 또 춥고 또 노르웨이가 굉장히 춥잖아요. 이게 이름은 독일 가문비지만 원래 수종 자체는 노르웨이 수종이에요. 근데 이제 독일에 많이 심어져 있었고 그때 당시에 이제 독일에 이 나무가 많이 있으니까 일본이 이 나무를 들여온 거죠. 그런데 이제 이 나무가 어, 그때 당시에는 어, 전국 각지에 심었지만 따뜻한 곳에서는 못 자라요. 추운 곳에서 잘 자라요. 그리고 지형적으로 여기에 보면은 굉장히 나무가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지형이에요. 또 이 나무는 이게 상근성이기 때문에 바람이 굉장히 강하게 불면 이렇게 넘어질 수가 있는데 여기에는 좀 이렇게 온화하고 안온하잖아요. 제가 그래서 땅도 맞고 이게 모든 게 다 잘 맞기 때문에 여기가 잘 자라는 거예요.
여기도 한 이삼십 년 있으면 얘들도 다 없어지겠네 그럼.
그래서 저 밑에다가 심은 것들은 후계목으로 어, 심었고요. 저쪽 뒤편에다가 사 헥타르를 심었어요.
얘를?
이 나무를, 예, 이 나무가 없어질 때를 대비를 해서 그래서 칠천팔백 그루를 저쪽 뒤에다가 심어놨습니다.
아니 날씨가 따뜻해서 없어졌는데?
그래서 여기를 데크를 그쪽으로 이제 연결시킬 계획으로 갖고 있어요.
위로 올라가든지 해야지.
예. 근데 이제 이 나무가 보면 굉장히 쭉쭉 뻗어 있잖아요.
올라가요.
근데 나무가 보면은 수피가 다 밑으로 이렇게 쳐져 있잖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나무는 추운 지역에서 사는 나무라고. 그래서 추운 지역에서는 어쨌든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눈을 빨리 떨구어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쳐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나무 자체는 울림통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악기를 만드는 재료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음. 자, 사진 찍으려고 준비하고 계시는데 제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여기 위에 올라오시면은
앉아 계셔, 앉아 계셔도 될 것 같아요.
카메라를 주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앉아 계시거나
아까 처음에 이백 송 그랬잖아요. 이백 그루, 이백 그루.
이백 그루 정도를 심었는데 지금 현재는 백오십 그루래요.
아, 오십 그루는 죽었단 말인가요?
그렇죠. 이제 간벌을 했겠죠. 아무래도 이게 예, 간격이
아.
한가인 씨 앉아, 머리 쑤셔.
유지가 돼야죠.
일로 와.
음.
한가인이에요?
일로 와.
여기 사진
한가인 씨 오세요.
이렇게 조금이야. 못 믿겠어. 아니 안 믿어?
자,
아, 너무 우리 믿읍시다.
아, 너무 삐뚤어졌어. 가운데가 삐뚤어졌어.
나팔 것이 아니라 장미가
들어서 셋, 넷,
으쌰!
와, 와! 야, 야, 야!
으쌰!
아, 이거 뭐, 어,
어, 무섭다.
나팔꽃.
자, 하나, 둘, 셋.
야, 나팔꽃. <laughs> 야,
오른쪽 너무 무거워.
야,
오른쪽 넘어질 것 같아.
박수!
쉬세요.
어.
편하게 쉬시고요. 편하게 앉아보세요.
어.
장소
했는데 나쁘지 않잖아. 아, 명사예요. 음, 어, 괜찮아. 친구보다 낫지 않아? 응? 안 보인다고 자꾸 그래서.
어떤